3번 공태민 선수의 뒤쪽으로 7번 신은섭, 이어서 2번 이수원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3번 공태민 선수가 계속해서 피치를 올리고 있습니다. 3번 공태민 선수 뒤쪽으로 7번 신은섭, 바깥쪽에서 전력 스퍼트하는 1번 최래선 선수, 3번 1번 7번의 3파전, 3번 공태민 바깥쪽 간다 간다. 1번 최래선, 최래선 쭉쭉쭉 골인.
선두에서 그대로 대열 살려갈 때 바깥쪽 5번의 이현구 선수가 이제 자력 승부를 준비합니다. 5번의 이현구, 득점 선두인 5번의 이현구 선수의 선행 스타트. 5번 이현구 뒤편에 바깥쪽 6번의 김민준, 안쪽에 4번의 이정우, 5번의 이현구 선수의 선행, 뒤편에 4번의 이정우, 이어서 6번의 김민준 선수가 계속 바깥쪽에서 페달링을 하고 있습니다. 5번, 6번, 4번의 대결, 5번의 이현구 선수의 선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뒤쪽에 4번의 이정우, 5번의 이현구, 바깥쪽 2번의 신동현 선수까지 5번, 2번 속도를 조금씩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뒤쪽을 바라보는데요. 그대로 대열 살리면서 선행 승부에 돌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6번의 양승원, 특성급 결승정주의 선행주자 6번의 양승원 선수입니다. 뒷자리 1번 신은섭 선수가 거리를 재면서 마크하고 있습니다. 1번의 신은섭 선수가 이제 젖히기 승부 노리면서 바깥쪽 빠져나옵니다. 뒤쪽에 4번의 황승호 선수가 마크 중, 이어서 7번의 박용범 선수 4번 뒷자리 1번 6번의 대결 속에 1번 신은섭 바깥쪽 4번의 황승호, 이어서 7번의 현재 1번 바깥쪽 4번의 황승호, 1번 4번 7번.